여러분 안녕하세요. Teacher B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Peppa Pig에서 나오는 현재완료가 들어간 문장을 듣고 실제 대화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eppa Pig는 초등학교 입학 전 유치원 아이들이 시청하는 교육용 만화 영상입니다. 유치원 아이들용이니만큼 쉬운 영어가 나와서 하찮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하지만 Peppa Pig를 통해 언어적 직관력이 없는 비원어민으로서 어린아이들이 언어를 배우듯이 영어의 뉘앙스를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습니다.
Peppa has found a little puddle. George has found a big puddle. Peppa has found a little puddle. George has found a big puddle. Peppa has found a little puddle.
페파가 작은 웅덩이를 발견했습니다.
George has found a big puddle.
조지가 큰 웅덩이를 발견했습니다. 페파와 조지가 웅덩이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 발견한 웅덩이가 지금 현재 그들의 눈앞에 있습니다. 현재완료는 과거와 현재의 정보 둘 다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결국 위의 문장은 페파와 조지가 웅덩이를 발견해 놓아서 지금 현재의 웅덩이에서 놀 수 있다는 뉘앙스를 담고 있습니다.
Peppa has found a little puddle. George has found a big puddle.
Have you just had a bath?
No, no.
Have you just had a bath?
No, no.
Have you just had a bath?
너희들 방금 목욕했니? 아빠가 아이들에게 장난으로 한 말입니다. 페파와 조지는 진흙 웅덩이에서 놀고 들어온 상태입니다. 그런 아이들에게 장난으로 방금 목욕을 했냐고, 즉 목욕을 방금 완료했냐고 물었습니다. 목욕을 했다면 목욕을 마친 것은 과거이고 목욕을 마쳤으므로 현재는 깨끗한 상태일 것입니다.
Have you just had a bath?
No, no. Daddy, when we've cleaned up, will you and Mummy come and play too? Daddy, when we've cleaned up, will you and Mummy come and play too?
Daddy, when we've cleaned up, will you and Mummy come and play too?
아빠, 우리가 깨끗이 씻고 옷을 갈아입고 나면 아빠랑 엄마도 놀러 오실래요? 이 문장에서 have cleaned up 의 형태가 사용되었습니다. 완료의 의미가 느껴지시나요? 깨끗이 씻고 옷을 갈아입는 동작을 완료했을 때 아빠랑 엄마도 같이 놀 수 있냐고 물어본 것입니다. 아빠랑 엄마랑 같이 놀게 되었을 때 아이들은 깨끗이 씻고 옷을 갈아입는 동작을 완료하였고 깨끗한 상태로 놀 것입니다.
Daddy, when we've cleaned up, will you and Mummy come and play too? I'm sore.
Have you lost Mr. Dinosaur?
George has lost Mr. Dinosaur.
I'm sore.
Have you lost Mr. Dinosaur?
George has lost Mr. Dinosaur.
Have you lost Mr. Dinosaur?
공룡 아저씨를 잃어버렸니?
George has lost Mr. Dinosaur.
조지는 공룡 아저씨를 잃어버렸습니다. 공룡 인형을 잃어버린 것은 과거이고 현재도 여전히 공룡 인형을 잃어버린 상태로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문장에서는 공룡 인형을 잃어버려서 지금 조지가 공룡을 갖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I'm sore.
Have you lost Mr. Dinosaur?
George has lost Mr. Dinosaur.
현재완료 실전 연습 어떠셨나요? 이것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